오늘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에 힘쓰며 하나님을 찬송하기 원하여 겨자씨교회에 방문해 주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의 제목은 설교와 성례를 통해 일하시는 성령 하나님입니다. 이제 우리 다 함께 마태복음 28장 19절 말씀과 누가복음 22장 19절로 22절 말씀, 20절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이 두 말씀은 신약성경 52페이지와 134페이지 즈음에 나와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누가복음 20장 19절입니다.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사람에게 믿음을 주시는 분이 누구라고 가르칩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령님께서 사람의 마음에 조용히 믿음을 주십니다. 사람이 성령님을 느끼고 만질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성령님이 그 일을 하십니다. 특별히 성령님은 교회에게 믿음을 풍성하게 주시기 위해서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님께서는 교회에서 말씀의 선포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믿음을 불러일으키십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미 들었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 바로 성례입니다. 성례는 사람의 구원을 굳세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6세기 종교개혁 이후 개신교회에서는 이 두 가지 은혜의 방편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예배당 안에 들어가면 무엇이 가장 중심에 있습니까? 대부분 개신교회는 강단이 맨 앞쪽 중간 높은 곳에 있습니다. 설교가 제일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이 강단에서 선포되는 설교를 듣고 마음 문이 열려 하나님의 법을 깨닫고 지킴으로 복을 받습니다. 성도 여러분, 설교 외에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성례입니다.
성례는 성찬과 세례입니다. 그래서 교회에는 설교단 외에 성찬대와 세례를 위한 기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교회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어떤 교회는 단 위에 설교단과 성례단이 좌우에 동등한 위치에 있습니다. 또 다른 교회에서는 설교단이 높은 위쪽에 있고 성례단은 낮은 아래쪽에 있습니다. 세례를 위한 세례단이 비치되어 있는 교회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이동할 수 있는 기구를 쓰기도 합니다. 이렇게 설교단과 성례단이 중요한 성령 하나님의 도구라는 것을 알면 저와 여러분의 자세도 달라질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어떤지 생각해 봅시다. 성령님께서 교회에서 은혜를 주시는 도구를 잘 사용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설교가 선언서에 쓴 내용이라면 성례는 거기 아래 하나님이라는 이름 옆에 붙이는 반짝반짝 빛나는 인증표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언서에 성례라는 인증표를 달 때 성령님께서 성도의 마음에 믿음을 굳세게 하십니다. 그래서 설교와 성례가 교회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하루도 설교와 성례를 통해 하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성삼위일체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 돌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